얘들아, 갑자기 승모근이 존나 아파. 지금 엎드려서 하고 있어.
케이오야 들리니? 내가 가까이 말할게.
아 근데 그거 아, 거 아니야. 아이 디코 소리 뭐야 이거.
네가 죽일 놈이지 뭐.
맞아, 효정아, 네 죽일 놈이야.
죽이고 싶은 아이. 으.
맞아.
주인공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서훈이었나?
따따다 따따 따따다 따따 따다다 따다다 따다다
아니, 효정이야.
갑자기
따따.
맞죠?
감성적인 게 됐어. 너무 슬픈 것 같아. 들어온다 얘네.
아니 나 한국어 안 치겠어.
들어왔다 얘네. 어.
어, 어, 뭐야.
아잉.
오, 얘 무빙 봐라.
<laughs>
<laughs>
김미네 김미네
어, 레이나 보고
여기 케이오가 다이아다.
Thank you very much.
다 웃기네.
신성주개 같다.
<laughs> 영어 좀 한대.
아, 쟤, 그, 아프리카에 나왔어.
태국이었다.
아픈 애라고? 와, 레전드.
야, 씨발 태국이가 아프리카도 있고 예명한다.
살려줘.
하나에 궁 나온다.
오케이, 살려줄게.
아, 씨발! 빨리 좀 쳐주지.
교장이 무덤.
때리면서.
아, 너무 화내지 마. 나 너무 무서워.
아오.
아프리카입니다.
얘들아, 미안해. 내가 못 샀어.
얘들아, 에이, 에이, 개빨라 얘들아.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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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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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 어, 야, 불독인데?
살려줘.
살려줘, 은성아.
어, 나 살았어.
얘들아, 내가 너네들 사랑하는 거 알지?
어.
아, 쉣,
아, 씨발. 아, 봐줬어야지, 이걸.
뭐야 이거. 현아, 너, 너만 남았어.
근데 이건 인정이긴 해. 왜냐? 로블록스를 하고 있거든.
이건 인정이긴 해, 얘들아. 이거 지금 안 사면 안 돼. 내 인생을 날리는 거야.
미드 하나 있었어. 어, 야! 야, 야, 얘? 어, 위험한데? 아, 뒤 하나, 뒤 하나, 뒤 하나, 은성아, 은성아, 여기 팔십.
아, 뭐야.
팔십이야. 근데, 근데. 아쉽네. 아, 아니, 잡을 수 있었는데 못 잡았어, 은성.
짜리 나왔다. 아오, 난 다 사야지.
뭐 했는데요? 빨리 말해주세요.
아니, 내가 킬조이 못 잡았어. 얘, 그, 진탕 먹었는데. 아, 진탕이 아니라 뭐야, 이거. 야, 이거 뭐라고 하냐? 얘, 얘, 그, 파란색으로 되는 거.
어.
케이오 해킹?
이거? 해킹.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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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 거, 내 거.
제, 제압이지, 제압. 어, 뭐.
아, 파란색 C skill 맞아가지고 파란색 되는 거.
아, 아, 그 어두워지는 거?
그냥 피망?
어.
그냥 블라인드?
너가? 아무튼 그거 맞췄는데 얘가 걔 갈겼는데 헤드 맞아서 죽었어, 내가. 아, 네, 클래식밖에 없지?
어쩔 수 없냐, 어디.
아니, 진짜 나 눈이 안 좋아서 안 보여.
<laughs> 그거는 블라인드. 노.
아니, 아, 나 왜 한국어로 못 치지?
아.
Shift Alt 해봐.
이거 그 윈도우 나간 다음에 거기서 바꿔야 돼. 뭐
오른쪽 밑에.
아, 나 지금 일본어, 일본어로 돼 있었네.
아오.
찍었네.
역시 세종대왕 만세! 역시 오늘 한글의 날인가 그래가지고.
죽어봐. 아 죽어. 빼봐 빼봐.
아씨. 어, 죽어드렸습니다. 그래서 미드 하나.
ある。
아 쉣.
얘네 B 올까?
어, 은성아.
슛. 아 쉣 퍽. 아니 아니. 자 이거 모션 안 씹혔. 뭐야 이 새끼.
온다. 메인 연막 쳐봐.
ここ。
에이 소리. 이씨 내공 내 대마 장식 날렸네 이거.
어, 근데 찍고 나올 수도 있다.
응? 뭐야 어디가?
에이 에이 팠다는 거지 이러면.
이거 뭔 총이야? 이거 킬사운드 개쌈뽕한데? 뭐임?
어머나 이 새끼 뭐야.
I'm so 바다.
あとさんじゅうびょう。
깜짝아.
敵残りいち名。
나이스.
아우.
와, 은성이 봐라. 은성이 왜 이렇게 잘하냐.
오퍼레이터 들게. 오퍼레이터. 오퍼레이터.
아이 조졌네.
오퍼레이터.
아이 조졌네.
오퍼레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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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어, 야, 올릴 수 있다, 은성아.
자, 레전드. 책, 예, 야, 북 마우스패드 보여줘. 북 마우스패드.
북마패 미쳤다.
아, 씨발, 마, 레임, 에임 레전드.
현우야, 째껴. 나 있어.
야 포탑이 없지 얘네?
아니, 에임이 뒤졌나 진짜 저거 씨발년.
어, 얘 킬즈 포탑을 안 깔아 얘.
スパイクを設置。
ど真ん中。
하나.
아, 맞다, 현영아, 너 이, 지금 이 성인 채널 게임 안 한다 했지?
アル ティメット準備完了。
最後の一人だ。
아 씨.
효정씨 일 킬
오, 드디어 일
효정아 위 잠깐만.
축하해.
효정아 저기 잠깐만.
킬이야.
여기 가서 머리 한번 들어봐. 그 여기 벽 쪽에 딱 비씨 있는 거 나만 알았어?
前半最終ラウンド。
アルティメットいけるよ。
보바 쪽에 비씨가 있는데
持ち越さない。
그래.
여기 여기
뭘 말하는 거야?
ここ。
이거 이거 나만 알았냐? 나만 몰랐냐 이거?
와, 세이브를 해서
이거?
봐봐, 봐봐.
지금 돈이 딱 남았어.
버거집이래. 해나 좋아하겠다 너가. 이거?
야, 나, 나, 나 이거 사 번이 맛있어 보인다, 사 번.
リロード。
뭐야, 해장 총 사 번 거 어떻게 한 거야?
逃げた方がいいかもね。
응 알고 있었는데?
行け。
아니, 이걸 안다고?
아, 씨.
敵残りいち名。
이거 어디 있고?
A でキャリアダウン。最後の一 人だ。
아, 야, 사십. 미안하다. 같이 하자. 오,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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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아쉽긴 하다. 좋아하는데.
グレネード。
안녕히 계세요.
와.
왜 먼저 들어갈래 이러다가?
아, 뭐야. 몰라.
야, 요루 마이너스 칠십오.
残りいち名。
야, 요루 마이너스
은성, 은성.
응?
칠십오. 요루 개딸피, 요루 개딸피, 요루 개딸피.
아닌데요?
어, 아닌데?
미친놈.
아, 은성아 뒤에 내가 셰리프 나왔는데.
그런데?
중갑, 중갑 산 거, 아니, 경갑 산 거 아니야?
リロード中。
아니야, 풀피야, 얘. 나 한 대도 못 때렸어.
아이, 뭐야.
こっちの方が上。
은성이랑 같이 때렸어.
야 칠십팔 넣었는데?
リロード。
어떻게 된 거니 그러면?
아니, 내가 한 대도 못 때렸다니까?
뭐야 그러면은.
아,
뭐야, 누가 한 대 때렸대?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요루 칠십오 때리고 싶었는데 못 때렸다는데 그걸 줄여가지고 말한 거야.
깜짝아. 상대팀인 줄 알았네, 노연.
아, 씨발. 아, 이거 왜 터뜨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名。
딱, 딱, 머리.
딱딱 설렜었네.
야 레이 먹힌다. 아예 안된다 이거.
아,
맞줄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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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最後の一人だ。
됐네.
미안해.
킬제 백이.
아, 깜짝이야, 씨.
보여줘, 보여줘,
알아서
이 새끼 머리다.
보여.
나오는데.
残りいち名。
인성 you can do it.
어, 어, 어. 어머나, 어머나.
까비.
아, 레이저 폭 이상해 가끔씩 저거.
와!
뭐야?
무섭다.
누나 에스트로겐을 모으래.
에미리. 에스트로겐을 뭐라고? 와, 진짜 에스트로겐을 뭐래? 뭔 게임이야 이거? 씨발 이거 뭐임 이거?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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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나 에스트로겐 오십 개 모았다.
뭔 게임이야?
다섯 배는 좀 끝내지 않나?
어, 뭐야?
뭐야, 이거?
응?
<laughs> 어떻게 한 거야?
뭐야? <laughs> 페이, 페이드 장인 출신입니다. 어, 뭐야 이거? 어, 누나 너 뭐야 이거?
뭐야, 얘? <laughs> 아, 확인한 거 갔는데, 그냥.
얘도 다 떴어.
아,
아, 야, 너는 빨리 움직여 미친놈아.
모르겠다.
어? 나 팬보이 시뮬레이터 해야 되는데 다 뒤졌네.
最後の一 人だ。
보여줄게.
누나 참고로 안설이야.
해체한다.
이거 죽었네. 아, 어떤 새끼 안 살았냐?
아우, 그냥 죽었잖아.
야, 안설밖에 답이 없긴 했어.
삐, 삐, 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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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삐클, 삐클, 삐클.
그게 잭. 야, 미드 하나.
어, 뭐야, 뒤집었다. 에이스, 에이스!
안 돼, 안 돼.
에이스!
아, 아니, 빨리
야, 기다려봐.
진짜. 아.
어?
제키 안 죽지?
아, 아, 어, 야, 시도 죽여.
뭐라고? 예, 희정아, 앞에 좀 봐줘.
아, 제키 안 죽냐고.
기다려봐.
아, 예.
야, 요루 오십사에 제 백칠십삼, 백칠십삼, 킬조이 백칠십삼.
노코멘트 할게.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빨리 말해.
残 りいち名。
이거 선택에 따라 달라지는 걸 아는데, 내 기억에.
그냥 일 대 삼 클러치 마이크.
아니?
아, 레전드다, 그냥.
アタッカーの勝利。
어차피 죽으려는데?